어? 아, 오셨어요? <laughs> 가방에 넣어야겠다. 아, 아, 실은 제가 일월 이십육일 날 단편영화 상영회를 해요. 네, 기존에 보셨던 제 작품들, 보지 못하셨던 작품들, 저를 그려준 그림들, 사진들, 많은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아, 아, 이 가방에 관심이 많으신데요. 이 가방이 뭐냐면, 어, 바로 여기 그려진 그림이 바로 저예요. 네, 그래서 오늘 제가 한겨울에 반팔티를 입고 이 가방을 홍보하고자 이렇게 왔어요. <laughs> 아, 이 가방 어떻게 구매하실 수 있냐면요. 그, 제 인스타 링크나 낫띵벗필름 인스타 링크를 통해 들어가시면 텀블벅 페이지가 나오거든요. 그러면 영화 예매, 가방 구매 모두 가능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어, 저는 이만 가볼게요. 네. <laughs>